매일 먹는 달걀 진짜 건강에 좋을까요? 특히 나이 들수록 조심하라는데 중장년층이 달걀을 매일 먹어도 괜찮은 걸까요? 달걀은 한국인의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대표 식재료입니다. 아침 반찬, 도시락, 간단한 단백질 보충까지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먹을 수 있죠. 가격도 비교적 저렴하고 요리법도 간단해 매일 먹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런 이야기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달걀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 올라간다. 노년층은 달걀 피해야 한다. 정말일까요? 최근 연구들에서는 이제는 달걀에 대한 걱정이 과장됐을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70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일주일에 달걀을 1개에서 6개 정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심혈관 질환으로 사망할 확률이 무려 29% 낮았고 전체 사망률도 15%나 낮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건 굉장히 의미 있는 숫자죠. 예전에는 무조건 달걀을 피하라고 했던 것과는 반대입니다. 물론 어떤 연구에서는 하루에 1개 이상을 매일 섭취한 사람들에게서 심장병 위험이 약간 높아졌다는 결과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엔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이미 고지혈증이나 고혈압 같은 기저질환을 갖고 있었고 달걀 외에 기름진 식단이나 가공육, 고지방 음식을 자주 섭취하는 경우가 많았다는 점이죠. 다시 말해 달걀 자체보다는 전체 식습관이 문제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달걀의 또 다른 중요한 장점, 바로 뇌 건강에 있다는 사실을 아시는 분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미국에서 7, 80대 노인을 6년 이상 추적 조사한 연구에 따르면 달걀을 주 1개 이상 먹은 그룹은 알츠하이머 치매 발생 확률이 절반 가까이 낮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달걀 노른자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콜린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콜린은 뇌세포와 신경전달 물질의 기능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며 기억력과 집중력 유지에도 관여하는 성분입니다. 실제로 이와 비슷한 연구에서도 언어 기억력 향상이 관찰됐고 노인의 골밀도 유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 접어들면 근육량이 줄고 뼈가 약해지기 쉬운데요. 달걀은 단백질뿐 아니라 비타민 D와 칼슘 흡수를 도와주는 영양소도 함께 들어있어 뼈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식품입니다. 그럼 우리가 달걀을 건강하게 먹기 위해서 어떤 점을 기억해야 할까요? 첫째, 하루 한 개 정도 주 3, 4회 섭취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무조건 매일 먹는 것보다는 주중에 균형 있게 배치해 드시는 것이 좋아요. 둘째, 노른자와 흰자를 함께 먹는 것이 가장 좋지만 고콜레스테롤이 걱정된다면 흰자 위주로 조절해도 무방합니다. 흰자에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콜레스테롤이 거의 없거든요. 셋째, 조리 방법입니다. 삶거나 찌는 방식이 가장 좋고 기름에 튀기거나 프라이팬에 굽는 방식은 기름을 적게 쓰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소금 간을 줄이고 채소와 함께 섭취하면 훨씬 균형 잡힌 식사가 됩니다. 넷째, 만약 고지혈증, 당뇨, 간 질환 같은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이라면 달걀 섭취 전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해 보셔야 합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노른자의 콜레스테롤이나 지방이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달걀 하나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매일 쌓이면 건강을 지키는 강력한 기초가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더 섬세하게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럴 때 좋은 음식 하나를 꾸준히 올바르게 먹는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주변에도 함께 나누어 주세요. 앞으로도 중년과 시니어의 건강한 삶을 위한 정확하고 믿을 수 있는 정보를 정성껏 전해드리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